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혈액내과 전문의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만성골수성백혈병 환자분들께서 임신과 관련되어서 어떠한 문제들이 있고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굳이 제가 이런 임신과 관련된 문제들을 만성골수성백혈병 환자들에게서만 특별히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대부분의 혈액암은 사실 그 진행 속도가 빠르고 임신 도중에 만약 진단이 되셨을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환자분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임신 중절을 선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만성골수성백혈병의 경우에는 이 병의 특성상 이제 임신 중절을 하지 않고서도 출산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또 출산 이후 여러 가지 조심하셔야 될 부분도 있고, 또 임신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 병에 진단됐을 때 어떻게 우리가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꼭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 이 시간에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만성골수성백혈병을 불행히도 임신 중에 진단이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에 우리가 임신 중에 몇 기냐에 따라서도 중요하겠지만, 그리고 만성골수성백혈병의 병의 단계가 만성기냐 가속기냐 급성기냐에 따라서 조금씩 대처 방법이 달라집니다. 우선 만성기 환자들이 가장 많다고 말씀드렸죠. 거의 한 85%에서 90% 가까이가 만성기로 진단이 됩니다. 그러면 이 만성기에 진단되시는 분들은 사실 이 만성기라는 병의 특성상 이 병을 특별히 치료하지 않아도 보통 출산을 하실 때까지 걸리는 기간을 최장 1년이라고 생각하면은 1년 사이에 병이 나빠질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임신을 하고 계시는 중에 만약에 만성골수성백혈병이 의심이 된다면 우선 골수검사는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배가 부른데 어떻게 골수검사를 하느냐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배가 부른 상태에서는 옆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골수검사를 하실 수 있고, 이 골수검사에 해당하는 여러 가지 과정들이나 투약되는 약물들이 산모와 태아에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골수검사는 충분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약 만성기로 진단이 되셨다면은 우리가 만성기에 쓰는 대부분의 약들이 이제 표적치료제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표적치료제가 불행히도 임신을 하고 계시는 기간 동안에 만약에 투여를 하면은 태아가 기형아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임신 1기의 경우는 대부분 아기의 그런 장기가 형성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 1기의 기간 동안에는 절대로 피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2기를 넘어선다. 보통 1기가 이제 8주까지를 의미하고 2기는 8주부터 27주, 3기를 이제 27주 이후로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2기나 3기가 됐다고 하면은 표적치료제를 사실은 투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엄마들이, 산모들께서 아기를 임신하고 있는 과정 중에 이런 표적치료제를 썼을 때 만에 하나라도 아기가 잘못될 가능성을 굉장히 걱정을 하십니다. 다행히도 만성기 시기에서는 우리가 이 당장 표적치료제를 시급하게 투여하지 않더라도 이 병이 갑자기 나빠지거나 가속기 급성기로 진행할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이 표적치료제를 쓰지 않은 상태에서 매달 또는 최소 2, 3개월 간격으로 혈액검사와 BCR-ABL 유전자 검사를 해가면서 이 수치나 혹은 혈액검사에 어떤 이상이 생기지 않은지를 아주 면밀히 관찰하면서 임신을 유지시킨 상태에서 출산까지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출산을 할 때 여러 가지 조심할 부분들이 있겠죠. 보통 만성 골수성 백혈병 환자들은 백혈구가 높고 혈소판도 높아져 있는 경우가 있고, 또 이런 혈소판들이 간혹 출혈을 높긴 하지만은 출혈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성도 있고, 또 백혈구와 혈소판이 높을 경우에 임신 이후 특히 출산 직전 제왕절개를 하시거나 또는 정상분만을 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혈전 같은 합병증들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혈액내과 전문의와 산부인과 전문의가 협진을 해서 우리가 주의 깊게 관리를 한다면은 충분히 3기 상태까지도 충분히 임신을 유지한 상태에서 안전하게 분만을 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혈액내과 전문의와 산부인과 전문의의 아주 긴밀한 협조가 필요합니다. 만약 가속기에서 진단이 되셨다면 이건 조금 얘기가 다른데, 이제 가속기의 경우는 최소한 6개월에서 1년 이내에, 물론 이것보다 조금 더 길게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 급성기로 진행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되는데 2기 이상, 적어도 3기 이상 된 경우에는 표적치료제를 투여를 하면서 신중하게 상태를 보면서 정할 수도 있고, 또 표적치료제를 투여하지 않고 가속기에서 혹시 급성기로 넘어가지 않는지를 이거보다 훨씬 더 자주 피검사와 유전자 검사를 해가면서 표적치료제를 투여하지 않은 상태에서 임신을 유지하고 출산 직후에 바로 약제를 빨리 투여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다. 급성기는 사실은 이 상태에서는 급성골수성 백혈병하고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급성기에 있는 환자를 아무런 치료하지 않고 임신을 유지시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급성기에는 말씀드렸듯이 표적치료제뿐만 아니라 이 세포독성 항암제라고 해서 보통 우리가 주사로 맞는 항암제도 쓰기 때문에 이런 항암제를 쓰면은 기형아 출산뿐 아니라 사실 임신 자체가 유지가 어려워지고 특히 산모의 건강에도 심각한 문제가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행하지만 보통 급성기에서 진단이 되시면은 임신 중에 진단이 됐다면은 대부분 임신 중절을 선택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바로 표적치료제와 항암제 치료를 들어가는 것이 바람직한 선택이라고 하겠습니다. 만약에 임신 전에 특히 결혼을 하시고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이 진단이 되셨다. 요거는 이제 남자하고 여자로 조금 나누어서 얘기를 해야 되겠는데, 보통 남성의 경우는 표적치료제를 투여를 하고 그 표적치료제의 영향에 의해서 정자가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사실은 남자의 경우에는 임신을 계획하고 계시다고 하더라도 만성골수성백혈병으로 진단이 되면은 어느 단계에서든지 사실 치료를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급성기의 경우에는 표적치료제와 항암제를 동시에 투여하기 때문에 정자의 생성이나 정자의 활성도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정자 보관을 해서 만약에 이 경우에 있을 수 있는 불임이나 정자의 손상에 대비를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만성기와 가속기의 경우에는 이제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는데, 우리가 치료가 급하다고 하면은 이제 그냥 치료를 시작한 상태에서 대개 임신을 시도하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도 그렇고 또 사실 환자분 입장에서 봐서는 만에 하나 본인의 정자에 문제가 생겨서 자식에게 어떤 불행한 결과를 초래하는 것을 되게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대개 이럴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는데요.
만약에 최대한 임신을 빨리 진행시킬 수 있으시면은 임신을 일단 시도를 해서 자녀를 갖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약을 시작을 해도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자녀를 가지실 계획이 앞으로도 여러 명을 가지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사실 그런 게 불가능하죠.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보통 일단 치료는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만성골수성백혈병이 이제는 안정화가 됐다. 보통 그 시기는 앞서 이제 치료 반응에서 여러 가지 반응을 우리가 제시를 했지만은 이 BCR-ABL 유전자가 0.01까지 떨어지는, 0.1%네요. 0.1%까지 떨어지는 Major Molecular Response, 즉 주요 분자학적 관해 MMR 상태까지 이제 떨어진 상태까지는 가는 것이 좋고, 가장 이상적으로는 이게 아예 검출이 거의 되지 않는, 즉 0.0032%까지 떨어지는 CMR. 요즘은 이거를 이제 CMR이라고 안 하고 MR 4.5, MMR은 MR3 그렇게 얘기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정도 단계까지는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단계까지 가신 이후에 만약 환자분이 임신을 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약을 한 2달 정도는 중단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정자의 생성까지 걸리는 기간은 정자가 처음 만들어져서 성숙해서 이 정낭에까지 모이는데 걸리는 시간이 2개월입니다. 따라서 일단 약을 시작한 시점에서 약에 노출이 된 정자들은 안 좋은 정자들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약을 끊고 2개월이 지난 이후에 임신을 시도를 하시고 빨리 임신이 성공이 되면은 바로 즉시 약을 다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 기간 동안에 유전자 검사를 자주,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정도씩은 유전자 검사를 해가면서 이 수치가 나빠지지 않는지를 보고, 만에 하나 나빠질 경우에는 바로 약제를 다시 시작을 하고 임신 시도를 중단을 해야 되겠죠. 여자분들의 경우는요, 사실은 임신을 유지하는 기간이 한 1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남자와는 좀 다르죠. 그래서 단순하게 약이 난자에게 미치는 영향뿐만 아니라 여자가 이제 임신이 성공한 이후에 아기를 낳을 때까지 약 1년 정도 이상의 기간 동안 약제에 노출이 되지 않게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전략을 쓰는 것이 조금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자분들의 경우는 일단 자녀를 가지고 싶다고 하시다고 하더라도 최대한 임신을 미루는 겁니다. 일단 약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표적치료제를 시작을 해서 최소한 0.1%까지 간 단계, 이상적으로는 0.032%까지 간 단계까지 간 상태에서 조심스럽게 약을 중단을 하고 유전자 검사를 한 달에 한 번씩은 계속해서 검사해서 나빠지지 않는지를 보면서 임신 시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만약 하나라도 임신을 한 상태에서 다시 유전자 검사가 나빠지게 될 경우에는 다시 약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 약을 시작하는 시점부터 또 태아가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러한 접근은 굉장히 신중하게 환자의 상태에 맞춰서 아주 조심스럽게 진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여자들의 경우에는 최소한 약을 중단하는 것이 1년 이상은 될 거기 때문에 0.032% 즉 MR4.5까지 간 상태에서 약을 중단을 하실 거를 권유드리고, 만약에 이 기간 동안에 다시 0.1% 이상으로 올라가게 된다, 이럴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임신을 중절할 것이냐 아니면은 임신을 중절하지 않고 계속 유전자 검사를 신중하게 보면서 갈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이 기간이 만약 이 태아가 3기, 임신 3기 정도 된 상태에서 다시 유전자 검사가 나빠진다면은 그때는 환자를 위해서 태아에게 큰 영향이 없을 거라는 그러한 전제, 서로의 동의하에서 이 약을 다시 시작을 하면서 임신을 유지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기 때문에 이러한 고민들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경험이 많은 혈액내과 전문의와 꼭 상의를 하셔서 임신과 출산에 대한 문제들을 반드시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권고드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최근에 이제 다음 제가 설명드릴 영상에서 약제를 중단할 수 있는 경우까지 우리가 발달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런 0.0032%인 MR4.5 상태로 된 상태에서 2년 이상을 지속을 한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에 약을 충분하게 잘 복용을 하고, 약을 복용하시는 동안에 이런 유전자 검사가 한 번이라도 나빠진 적이 없다. 이럴 때는 현실적으로 약을 끊을 확률이 높고, 약을 끊었을 때 성공할 확률이 거의 45% 또는 그 이상 되는 보고들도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약을 충분하게 드시고 약을 드신 이후에 MR4.5까지 갔다. 보통 여기까지 가는데 약제의 종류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은 보통 2년 정도면 도달하거든요. 그럼 2년 이후에 다시 요 유전자 검사를 다시 쭉 경과를 보면서 MR4.5를 유지를 하는지를 보고서는 다시 2년을 또 경과를 합니다. 그러면 4년 이후에는 약을 끊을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에는 사실 임신 유지를 위해서 약을 끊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렇게 4년 정도 약을 투여를 하고 좋은 상태가 돼서 충분히 이해가 되고 어느 정도 동의가 된 상태에서는 약을 끊고 유전자 검사를 계속해서 계속 자주 하면서 임신 시도를 하고, 그래서 임신 성공하면은 출산까지 되고, 그리고 출산 이후에 만약에 계속해서 이런 MR4.5 좋은 반응이 4.5가 계속 유지가 되면은 그걸로 치료 성공, 약을 끊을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고, 만약에 중간에 나빠지게 되면 다시 약을 쓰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사실 임신 전에 진단을 했을 때 이런 남자와 여자의 상황들을 고려를 해서 이 남자 여자 상황에 각각에 맞는 개별적인 접근 방법이 필요하고, 그래서 담당 교수님과 신중하게 상의를 해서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개 이 BCR-ABL 표적치료제는 수유를 하는 과정에서 이 모유에 조금씩은 녹아들어가게 돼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약을 드시는 기간 동안에 원칙적으로는 수유가 안 됩니다. 그래서 만성골수성백혈병 환자가 성공적으로 임신, 출산을 하셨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아기를 이제 모유 수유를 하는 것은 안 되고요. 할 수 없이 이제 분유를 먹이시는 게 가능하겠죠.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만성골수성백혈병 환자들, 특히 젊은 분이 진단되셨을 때 임신 중에 진단됐던 임신 전에 진단됐던 간에 여러분들이 임신을 하고 자녀를 가질 수 있는 확률은 충분히 있다. 그리고 담당 교수님과 충분한 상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자녀도 얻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실 수 있다라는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정리하겠습니다. 만성골수성백혈병에서 임신과 출산에 대한 문제를 보시면은 임신 중에 진단이 됐을 때는 임신 중에 이제 기수 1기, 2기, 3기냐에 따라서 좀 다르겠고, 이 만성골수성백혈병이 만성기냐 가속기냐 급성기냐에 따라 다르겠는데, 보통 만성기의 경우에는 특히 1기 경우에 이 표적치료제가 노출이 될 경우에는 태아가 기형아가 발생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만성기의 경우에는 아주 신중하게 혈액검사와 유전자 검사를 계속해서 해가면서 치료를 최대한 뒤쪽으로 늦춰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출산을 하고 난 이후에 바로 직후에 이 표적치료제를 다시 시작을 하시면 되죠. 가속기의 경우에는 조금은 더 서둘러서 치료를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2기나 3기라면은 주의 깊게 태아의 기형아를 낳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조금은 떨어지기 때문에 약을 시작하는 것도 가능하고, 만약에 1기인 경우에는 유전자 검사를 굉장히 자주 하면서 가속기로 해서 급성기로 가지 않는지를 신중하게 보면서 치료를 지연시킬 수는 있습니다.
급성기의 경우에는 급성골수성 백혈병하고 거의 동일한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표적치료제와 항암제 치료가 들어가는 상황에서 임신을 유지하기도 어렵고 태아에게 어떤 식으로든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산모의 보호를 위해서 임신을 중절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임신 전에 진단이 됐다면은 남성의 경우 정자의 형성이 걸리는 기간이 2개월 정도 걸리기 때문에 특히 이 치료를 일단 시작을 하시고 충분히 좋은 반응이 된 이후에 유전자 검사를 신중하게 경과를 본다는 전제하에서 2개월 정도는 약을 중단하고 2개월이 지난 이후에 정자가 약에 대해서 노출이 되지 않은 건강한 정자가 만들어진 이후에 임신을 시도한 이후 임신이 성공하면 다시 바로 약을 시작하실 수가 있겠고, 여자분의 경우에는 출산까지 걸리는 기간까지 포함을 해서 1년 이상 약을 쉬셔야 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0.1% 미만, 이상적으로는 0.0031% 미만까지 좋아진 이후에 임신을 시도하시는 것이 좋고, 만약에 임신을 시도하시는 것이 조금 여유가 있다 그러실 경우에는 이러한 유전자 검사 결과가 0.032%까지 될 때까지 복용을 하신 이후에 이 상태에서 2년 이상 유지를 한 상태에서 치료 중단을 해도 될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도달한 이후에 약을 끊고 임신을 시도하시고 그 이후부터는 신중하게 유전자 검사를 보면서 악화되는지 여부를 보는 것이 가장 최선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급성기의 경우에 남자의 경우에는 반드시 정자 보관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임신을 하신 이후 출산이 성공적으로 됐다고 하더라도 자녀에게 수유를 할 경우 이러한 약이 모유를 통해서 아기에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수유는 사실 약을 드시는 동안에는 불가능하겠습니다. 네, 만성골수성 백혈병 극복할 수 있는 병이고 여러분들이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병입니다. 여러분들의 담당 교수님과 함께 잘 상의하셔서 좋은 치료 결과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정상적인 삶도 건강하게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혈액질환으로 치료받으시는 저희 환우분들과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